업무 중 하나가 텃밭, 올해 왕초보 텃밭을 시작했어요. 모르는 것이 더 많은 1인이네요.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겠지요? 가지에 첫 꽃이 폈어요. 따주기 아까운 꽃이지만 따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첫 꽃에 모든 영양분이 가서 크게 자라지 못한다고 해요. 가지의 곁순도 제거했어요. 가지의 곁순을 모두 따주었어요. 혼자 텃밭을 관리해서 비닐 멀칭을 못했더니 풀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 저의 주된 업무는 수업과 학생 지도이니 풀이 많은 것은 이해 부탁해요. 이 와중에도 열심히 가지 곁순을 제거하는 중. 내년에는 더 잘해야지.